사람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하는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하여라. 아멘. 이월입니다. 새해가 시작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한 달이 지나고 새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봄이 오는 이월, 봄이 서는 계절 입춘에 여러분도 입춘의 사람으로 우뚝 서시길 바랍니다. 봄은 스프링입니다. 스프링은 샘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봄이 오면 새싹과 봄꽃이 샘물이 솟아오르듯 튀어 올라온다는 것이니 참으로 그럴듯한 이름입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말로 봄이 더 좋습니다. 봄의 동사형은 보다인데 봄이 오면 산에들의 볼 것이 참으로 많이 피어나거든요. 그래서 봄은 보는 계절입니다. 봄은 보고 싶다고 그냥 보이는 것은 아니겠죠. 봄의 전령, 봄이 왔다고 알려주는 누군가가 있어야겠죠. 봄이 왔음을 보도하는 꽃, 춘란이 있습니다. 봄을 알리는 꽃이라 하여 보춘화라고 하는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보춘화보다는 춘란이라는 이름이 더 좋습니다. 춘란은 파수꾼 같은 존재입니다. 파수꾼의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 늘 깨어 있어야 하고 아주 작은 움직임이나 징조를 잘 읽어야 합니다. 작은 변화라도 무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춘란은 아주 작은 따스한 봄 기운을 감지하고 피어납니다. 그리하여 봄의 파수꾼 전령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파수꾼의 외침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를 듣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어딘가에 마음이 팔려서 정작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들어야 할 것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소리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고자 하니 환청을 듣고 환시를 보는 것입니다. 환청을 듣고 환시를 보니 헛소리를 하죠. 마치 오늘날 거짓 종교 지도자들처럼 말입니다. 에스겔 당시에도 그런 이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겠죠. 여러분, 자기의 행복에 겨워 남의 아픔을 보지 못하는 삶을 살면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 가운데 빠져들지 않으려면 항상 깨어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광야에 외치는 소리에 민감해야 합니다.
봄입니다. 계곡마다 얼음이 녹아내리고 꽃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모두가 깨어있는 파수꾼의 소리입니다. 이월엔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